저희 신사중고차에서는 직접 매입하고 직접 관리한 직영 차량만 판매하며 전 차종 수수료 면제, 무료 시운전, 전국 비대면 탁송 거래까지 가능합니다. 모든 고객님을 신사답게 대하겠습니다. 중고차는 신사중고차.
신사답게 판매하겠습니다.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제가 아는 수입차, 아니 넘어서 국산차, 아니 전세계 모든 차량들 중에서 연비가 좀 좋다고 유명한 차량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제가 이 차량의 브랜드를 오래 유지했던 오너로서 제가 직접 봤던 연비 또한도 고속도로에서 20 중후반은 무난하게 나오던 차량인데요. 심지어는 엔진까지도 내구성 좋기로 바로 유명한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바로 폭스바겐사의 골프 2.0 TDI 차량입니다. 자, 그럼 외관 간단하게 둘러보시면서 오너평 보고 오시겠습니다. 해치백의 무덤이라는 한국에서 정말 비인기 차종으로 빠지는 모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중고차에서는 정말 감가가 많이 된 금액으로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볼 수 있는 차종입니다. 누유누수까지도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성능보증 보험 처리도 받으시면서 무난하게 유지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성능지 보시면서 간단하게 차량 제원 살펴보도록 해보시겠습니다. 자, 먼저 차량의 명칭과 차량 번호판 맞춰서 한번 확인해 주시면 너무나 좋겠고요. 바로 2014년식 모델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하단에 나와 있는 총주행거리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바로 10만 3천 킬로대의 중고차에선 적당한 키로수죠. 바로 10만 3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정말 아직까지는 현역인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중고차에서 중요한 세 가지 포인트 같이 이어서 보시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 전부 다 없음에 체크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와 있는 튜닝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그 하단에 보여지는 침수나 화재를 표시하는 특별 이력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그 하단에 보여지는 용도 변경, 바로 렌트나 영업용으로 썼던 이력이 있는지 표시하는 공간인데요. 마찬가지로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차량에서 중요한 사고장 이어서 보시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나와 있는 사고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그 옆쪽에 보여지는 단순 수리 또한 없는 차량인데요. 요 정도의 차량이면 중고차에선 흔히 완전 무사고라고 하죠. 바로 외판까지 교환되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어서 엔진 미션 세부 상태 같이 보도록 해보시겠습니다. 전부 다 안쪽에 없음 적정 양호에 all 양호 컨디션 체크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요 정도면 누유누수 없는 완전 무사고 중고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차량의 금액 지금부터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릴 거니까 꼭 채널 고정하시고 소리 키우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폭스바겐 골프 연비의 대장, 오직 유튜브에서만 수수료 없는 금액인 1120만 원에 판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차량 관심 있으시면 얼른 위쪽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골프 타시는 분들이나 오래된 수입차 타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튜닝이죠. 바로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튜닝돼 있는 차량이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외관 컨디션 보기 전에 오늘 제가 이 차량 상품화가 안 된 오늘 막 입고된 차량인데요. 차량 내용이랑 금액이 너무 좋기 때문에 얼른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느 정도의 오염은 조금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상품화가 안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본넷 쪽과 전면 유리 쪽에 스톤 칩이나 도장까짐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양쪽 등 모두 백화현상 습기참 깨져 있거나 금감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라이트와 본넷, 범퍼, 휀다 어떤 쪽에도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단차부터 색단차까지 없이 깨끗한 모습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 공간에서 확인할 수 있는 사이드미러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훌륭합니다. 커버, 리피터 몰딩 뭐 하나 깨져 있는 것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조금 더 시인성 높은 LED repeater가 적용되어 있는 점까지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편의를 위해서 앞도어 두 쪽에는 키를 쓰고 버튼이 존재하고 있고요. 키를 주머니에 넣고만 있어도 편하게 도어를 개폐할 수 있는 그런 장치까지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도어 쪽에도 엣지 라인에도 부식 전혀 피어오른 거 없고요. 전반적인 컨디션도 문콕이나 도장까짐 없이 깨끗한 모습 갖고 있습니다. 도어 기둥과 썬팅지 또한 마찬가지로 색바램 전혀 없고요. 스크래치까지 없이 깨끗한 모습 찾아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안 그래도 연비가 좋은 차량인데 앞뒤 휠 전부 다 17인치에 조그마한 휠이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극대화된 연비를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마찬가지로 휠 굴절 크랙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아쉽게도 생활 스크래치 조금씩은 갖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쪽에서 가장 먼저 확인되는 썬팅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하시면요, 너무나 깨끗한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기포 현상 색바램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로 뒤 투미등 또한 백화 현상, 습기참 깨짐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관리되어 있는 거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안전을 위한 브레이크 등은 큼지막하게 상단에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해치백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 와이퍼까지도 굉장히 짱짱하게 존재하고 있는 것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라인과 범퍼에도 흠집이나 단차, 색단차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관리되어 있는 부분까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는 왜 국내에서 해치백 차량이 저평가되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는데요. 실제로 저도 해치백을 좋아하는 차량인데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짐 공간의 용이성입니다. 일반적인 승용 세단보다 굉장히 높은 공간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짐을 더욱더 여유롭게 다양한 짐을 편안하게 적재할 수 있는 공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트렁크 또한 깊이감도 적당하고 높이감은 굉장히 높죠. 양쪽 사이드 공간 또한 널널하기 때문에 어떠한 짐이든 편안하게 적재할 수 있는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쪽에도 집 찢어짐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자, 또 굉장히 사소한 부분일 수 있지만 하단에도 물이 고였던 흔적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이고요. 비상용 타이어는 물론 비상용 자키까지 빼곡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차량 2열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시트 컨디션, 당연히 찢어짐, 해짐, 늘어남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뒤쪽에는 사람을 많이 안 태우셨는지 굉장히 사용감 적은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앞쪽 시트 뒤 등받이는 물론 중앙 센터 콘솔까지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 중인 차량이고요. 2열 도어 트림 쪽 또한 마찬가지로 중앙 몰딩은 물론 상중하단 뭐 하나 구분할 거 없이 깨끗한 컨디션으로 유지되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치백 차량의 장점이죠. 바로 여유로운 헤드레스트 공간입니다. 지금 확인하시게 되면 주먹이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만나볼 수 있고요. 그만큼 2열에서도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는 해치백 골프 차량의 2열이었습니다. 이어서 차량 1열 공간에 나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1열 시트도 찢어짐, 해짐 전혀 없는 모습이고요. 가장 많이 해질 수 있는 이런 사이드 라인도 해져 있거나 찢어져 있는 거 전혀 없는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마찬가지로 운전석 쪽은 조금 많이 늘어날 법도 한데 굉장히 또 많이 늘어나지 않고 적당한 사용감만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전반적으로 대시보드 쪽에도 가죽 찢어짐 전혀 없고요. 물리 버튼들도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만나볼 수 있습니다. 중앙에 들어가는 패널 또한 굉장히 큼지막한 사이즈고요. 기스나 깨져 있는 거 없이 깨끗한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옵션을 살펴보기 위해 차량에 탑승을 해 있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중앙에 기존의 순정 내비게이션이 아닌 굉장히 큼지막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가능하면서 블루투스나 핫스팟 테더링을 연결해서 티맵과 유튜브까지 무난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옵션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요거 시공비가 자그마치 70만원에서 80만원 정도 한다는데요. 이 차량은 그냥 차량을 구매하셔서 따로 시공 없이 타실 수 있다는 장점도 갖고 있는 차량이네요. 마찬가지로 후방 카메라 또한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고요. 왼쪽에는 전후방 센서까지 굉장히 꼼꼼하게 부착되어 있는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공조 시스템 쪽 보시게 되면 당연히 이제는 없으면 섭하죠. 오토 공조 시스템 채용해 놓은 모습이고요. 1열은 양 열선, 3단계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습 만나볼 수 있습니다. 기어 노브 또한 굉장히 간결하고 단조롭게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정말 깨끗하게 손상 없이 유지 중인 모습입니다. 전반적으로 스타트 버튼들과 물리 버튼들 또한 버튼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들이고요. 하단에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한층 더 편안하고 쾌적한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스페어 키 포함 총 2개의 키 보관 중인 차량이고요. 걱정 없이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실키로수 10만 3,515km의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계기판에는 어떠한 경고등 없이 깨끗한 모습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오른쪽에 핸즈프리 버튼과 뒤쪽에 존재하고 있는 오토 와이퍼 레버 존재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 차량 또한 핸들 왼편에는 오토 라이트가 당연히 존재하고 있는 모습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지만 조금 더 시원한 개방감을 선사하는 선루프까지 존재하기 때문에 여름철, 가을철, 봄철에 조금 더 시원하게 환기시키면서 주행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연비면 연비, 거주성이면 거주성, 모든 가성비가 최고인 골프 차량 하체를 보러 왔습니다. 자, 그럼 하체 보러 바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운전석 뒤쪽입니다. 스프링, 쇼바, 부싱 상태 굉장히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반적인 주요 부품들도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뒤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쇼바와 스프링 깨져 있거나 손상 없이 깨끗하고요. 안쪽 부싱류들도 정말 깨끗하고 뽀송뽀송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요 부품들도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입니다. 등속 조인트 터져 있는 거 전혀 없고요. 활대 링크 또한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거기에 더불어서 부싱들도 이렇게 뽀송뽀송하고 깨끗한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하체 부품들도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들 갖고 있습니다. 조수석 앞쪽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등속 조인트 터져 있는 거 없고요. 안에 활대 링크와 이런 부싱들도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이 정도면 잡음안 나는 깨끗한 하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차량의 심장이죠. 바로 엔진 미션의 하부 틈새 쪽을 보고 계십니다. 전반적으로 알루미늄 원래 컬러를 그대로 갖고 있고요. 뭐 꺼뭇꺼뭇하게 오일이 묻어 있거나 오일 흐름 자국 없이 깨끗한 컨디션 갖고 있는 엔진 미션들입니다. 이어서 앞 타이어입니다. 편마모 없이 타이어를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는지 거의 새거의 트레드 갖고 있고요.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타이어 컨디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편마모 없는 모습이고요. 타이어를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는지 트레드 컨디션 거의 새 상태 유지 중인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연비 끝판왕, 유지비 끝판왕, 거기에 더불어서 거주성까지 너무나 좋은 폭스바겐 골프 2.0 TDI 차량 간단하게 소개 한번 시켜드려 봤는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진조차도 내구성이 너무 좋기로 유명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해치백 차량이기 때문에 거주성까지도 굉장히 높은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첫 차를 생각하시는 사회초년생분들이나 혹은 세컨 카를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연비 좋고 옵션 풍부하고 너무나 저렴한 골프 차량 준비해봤으니까 이 차량도 고민해보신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직 유튜브에서만 수수료 없이 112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심 있으시면 위쪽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언제나 영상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좋은 차량들에 대한 정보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알림 받기와 구독 버튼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신사답게 판매하는 신사중고차의 김다빈 실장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